오, 어떻게 저렇게 수비하지? 강한 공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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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국스매싱자랑 운영진 송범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팀 테크니스트 벨리디에서 활동 중인 코치 최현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팀 테크니스트 벨리디에서 활동하고 있는 코치 허지용입니다.
저는 만스터치에서 활동하고 있고 인천시 장애인체육회 배드민턴 전임 지도자로 근무하고 있는 박소연입니다.
저는 시흥시청에서 현역으로 뛰고 있는 김소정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 리더님도.
전국스매싱자랑 한토성입니다.
네, 이번 컨텐츠는 건강 충전 음료 링티제로의 후원으로 저희가 컨텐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이렇게 유니폼 지금 입으신 대로 제가 경기를 요청 드릴 건데, 제가 상대편을 제가 빠지고 강한 우리 코치님을 모셔왔습니다. 본인 최근에 어디 어떤 대회에서 언제 우승을 했는지도 한번 얘기해 주시죠.
이번 11월에 지용이 형이랑 삼척시 동굴배에서 4강 우승하고 왔습니다.
삼척 나 거기 갔다 왔는데. <laughs> 아, 갔다만 왔어. 아, 제가 그걸 밝혀야겠다. 이게 너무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해서 안 밝힐 수가 없는 게, 제가 그때 3위를 해서 3위를 하고 내가 Instagram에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너무 축하 댓글을 달아줬어요. 3등 해서 축하한다고. 사실 참가팀이 3팀이었어. <laughs> 그래서 내가 이 자리를 빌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축하는 감사하지만 사실은 2패를 했고 그냥 3위를 한 건 거짓이 아니기 때문에 3위 한 걸 제 Instagram에 올렸는데 거기다가는 말을 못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저도 같은 대회에서 3위를 했습니다. 40대 B조로 나가서.
축하드립니다.
<laughs>
<laughs>
운동할 때는 어떤 음료를 마시면서 운동하세요?
주로 포카리, 파워에이드, 2프로, 링티 제로도 다 들어오는데 솔직히 제 입맛에는 링티 제로랑 2프로가 제일 맛있어가지고 먹고 있는데 제 돈으로 사기엔 조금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남이 사주실 때만 <laughs> 먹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소연 선수는?
저는 평상시 사실 이온율은 일절 안 먹고 물만 마시는데 이 링티제로를 처음에 접했는데 뭔가 텁텁함 없이 깔끔하게 맛있어서 이거는 주로 애용하고 있습니다.
승리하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토성 선수는 이제 고정으로 들어가서 혼복으로 경기를 해주시고 한 번씩 교체로 이제 두 분은 이제 원래 파트너대로 이제 저 남복을 하실 건데.
네.
현역 때도 혼복은 연습은 안 하거든요. <laughs> 그냥 흐름대로 시합 가서 마치거든요.
아, 그래요? 그런가요?
그냥 순서대로 하면 되지 않을까. 근데 우승도 하고 오셔가지고 모르겠네요. <laughs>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평소에 이렇게 파트너십 막 맞추고 시합 나갔던 것도 아니고 제가 눈치 빨라가지고 알아서 자리 잘 맞춰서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오늘 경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그래도 저희가 또 남자 둘이니까 그래도 쉽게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승리하시는 팀에게는 승리하신 팀이 원하는 곳에 이제 나눔 활동을 할 건데 승리하시면 어디로 이 링티제로 나눔 활동 하시겠습니까?
저는 일단 마포 스포츠 클럽에서 지도자 활동을 하고 있어서 저희 엘리트 선수들한테 지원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저희 벨리디 팀한테 주고 싶습니다.
우리 두 분도 어디에 나눔 활동할 건지.
저는 제가 졸업한 춘천 이공여자고등학교에,
저는 시흥 중학교에 있는 <laughs> 아가들을 위해서 능곡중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평상시에 그 학교로 이렇게 재능 기부를 가시는 건가요?
네, 시흥 이제 다 같이 운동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서로서로 도움을 주고 있어요.
아주 흥미진진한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멋진 경기 요청드리겠습니다. 네. 네, 25점 단게임입니다. 네. 어디가 승리할 것 같으세요?
소정이 오빠랑 소정이가 오늘 이기지 않을까.
아니, 1대1. 그래도 최근에 저런 팀 우승팀이면.
근데 좀 까다롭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오. 아니, 제가 듣기에도 오, 어떻게 저렇게 수비하지? 강한 공을? 오! 오! 오!
여기 왼쪽 배구. 여기에서 방금 드라이브 친 현우 오빠는 그런 요리조리 아기자기한 볼들이 좋아가지고 둘이서 콤비가 잘 맞 빼고 들어가는 게 엄청 좋아서. 이런 거 뭔가
와, 한참을 날랐다가.
이런 거 이런 거.
살렸어, 살렸어. <laughs> 어? 아, 두 번이 닿습니다.
네.
네. 이럴 때 어떻게 하면 끊어지죠?
셔틀 바꾼다거나 신발끈을 한번 다시 묶는다던가 그런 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오! 아, 내가 빠지니까 이런 경기가 나오는구나. 김소정 선수 스매싱. 아.
서브 좋다.
우와, 랠리가 죽질 않네. 아.
하나 끊었다. <laughs>
진짜?
라인은 상관없어. 서브 넣는 사람만 라인을 안 밟으면 돼.
몰랐어.
준비하는 사람은 상관없어. 네트 앞에 가서 붙어 있어요. <laughs> 앞에 가서 붙어 있어요. <laughs> 아우.
오.
벌써 너무 지치셨는데 저쪽은.
승리하고 있는데 지쳤다고?
아우. 와, 나이스.
와.
오, 나이스 서브.
아. 본인들이 주문을 외웠어. 됐다고. 우주 아빠 맞아. 그래. 우주 아빠 화이팅!
우주 파워, 우주 파워!
근데 제가 저기서 이 배드민턴 중계 많이 보잖아요. 우리 자매 세 분이 자세가 똑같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세가 세 분이.
맞아요, 맞아요. 똑같아. 특히 언더 올리는 거 뒤에 자세가 진짜 똑같아. 사과를 몇 번을 하는 거야?
어. 끊어지는 소리가 났어. 어땠어요?
저희는 그래도 오빠도 잘하고 저도 현역이니까 저희가 쉽게 이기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빠가 너무 힘들어 보여요, 지금. 살이 갈수록 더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다리도 더 괜찮아, 난 괜찮아.
<laughs> 우주 아빠 화이팅!
5점 차입니다. 네. 8대 13, 13대 8.
쭉쭉쭉쭉! 이거 2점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2점? <laughs> 됐다, 됐다. 와!
오!
오케이.
오!
와! 잡아간다, 잡아간다.
오! 3점 차까지 따라왔습니다.
오! 네, 흐름 탔고, 흐름 다 가져왔고.
아, 정말.
어, 됐다. 잊지 마. 아우, 아우. 오, 오.
오!
오케이. 1점 차이.
마치 짜고 치는 것처럼 1점 차까지 따라왔습니다.
그니까요. 게임 재밌게 만들어가네.
마치.
<laughs> 오케이.
어때요?
좀 쉬운 경기가 될 줄 알았는데 역시 현역 한 지 얼마 안 나오신 분들이랑 해서 그런지 너무 체력적으로 부담이 되네요.
다 따라왔어. 마치 짜고 하는 것처럼. 설마 이 모든 걸 다 조종하는 거 아니죠? 우리 토성 선수가.
저요?
응.
그 정도 조정을 할 줄 알면 이용재 선수지 않을까요? <laughs> 열심히 할 따름입니다, 지금.
아!
오!
오!
아깝다.
오! 아!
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오!
오! 다시 2점 차이.
오!
오케이. 쭉.
오!
이제 불리해지니까 슬슬 이제.
어. 여성,
<laughs> 여자, 여자.
아!
오케이.
오. 와! 아! 아, 한토성 우리 선수의 루틴을 모르는구나. 스매싱 두 번, 드롭 한 번. 아, 그걸 미리 알아서 방금처럼. 어? 보시는 분들은 분명히 아셨을 겁니다. 배드민턴이 얼마나 재밌는 스포츠라는 걸 분명히 아셨을 겁니다. 네, 이런 멋진 경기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조금 이제 감 잡히려고 하니까 끝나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되게 재밌었습니다.
어떠셨어요? 새로운 파트너와 게임했는데 어땠습니까?
제가 다 말아먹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빨라가지고 처음에 적응 못하다가 중간 정도 되니까 이제 좀 적응을 좀 볼 스피드 같은 거랑 뭐 볼발 같은 거랑 적응해가지고 좀 따라갔었는데 참 중간에 조금 뭐냐 늦춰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냉국중.
시음중학교 유봉여고한테는 죄송합니다 말. <laughs>
거기 사과까지 할 줄은 몰랐어.
청주공고한테도 미안하고 <laughs>
어땠습니까? 오늘 경기.
네, 오랜만에 그 이제 현역 선수랑 은퇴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이랑 운동해서 되게 재밌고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최근 결승전하고 비교해보면 어땠나요?
저는 오늘이 더 힘들었어요.
시합 때보다 훨씬 힘들고 훨씬 재밌었습니다. 많이 즐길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 약속대로 벨리디 우리 저 팀원들에게는 이 저 링티 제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하셔가지고 좀 1등 할만하다라는 생각을 했고 또 여기는 너무 미안해가지고 <laughs> 네, 오늘 재밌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컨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